굿모닝
3분 꿀송이.
단을 투더니.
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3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 안에 하루를 바꾸는 시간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화면을 보며 함께 읽겠습니다. 가령 바벨론이 하늘까지 솟아오른다 하자. 높은 곳에 있는 피난처를 요새로 삼더라도 멸망시킬 자가 내게로부터 그들에게 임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예레미야 51장 53절 말씀. 아멘. 오늘 말씀은 그들의 교만이 하늘까지 솟아올라 높은 곳에 있는 피난처를 요새로 삼을지라도 소용이 없다라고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제 아무리 심판을 피해 높은 곳에 있는 피난처를 요새로 삼을지라도 하나님의 심판은 지구상에 피할 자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들도 하나님의 심판 앞에 자유롭지 못한 존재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절망으로 가득 차 있던 우리들에게 소망의 한 줄기 빛을 보여주셨는데 그것이 바로 당신의 하나뿐인 아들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이죠. 이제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구원받아 사망에서 옮겨 생명으로 옮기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5장 24절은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심판에 이르지 아니하나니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겼느니라. 아멘. 사람들은 심판을 피해 좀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가려고 하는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 낮고 낮은 곳으로 내려오셨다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감사 또 감사한 일입니까? 그런데 우리들은 이러한 사실을 잊어버리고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기보다 세상을 쫓아 살아갈 때가 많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사랑을 되새겨보고 우리에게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가 정말로 우리의 진정하고 영원한 피난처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회복되어지게 되길 예수님 안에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목요일 아침 먼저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찬양합니다. 저희들 안에 고백하지 않은 숨은 죄들이 있다면 이 시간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옵소서. 또 하나님과의 교제를 방해하는 악한 영들, 이 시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다 떠나갈지어다. 아멘. 이 시간 오직 성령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의 생명이 하나님 아버지 하나뿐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아낌없이 내어주심을 통해 시작되었는데 연약한 저희들은 이러한 은혜와 사랑을 새카맣게 잊어버리고 세상의 것들을 의지하고 마치 혼자서 살 것 같이 살아갈 때가 많았음을 이 시간 회개합니다. 용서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십자가에 아로새겨진 주님의 사랑을 되새겨보고 저희들의 삶 가운데 무너진 모습들이 온전히 회복되어 오직 하나님의 영광의 찬송으로 온전히 살아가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아직도 여러 가지 질병으로 인해 고통 중 환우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버지가 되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심이 영원히 변하지 않는 것임을 잊지 않게 해주시며 또한 사망의 권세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무너져 버렸음을 기억하며 넉넉히 잘 이겨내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세계 곳곳이 전쟁과 기근과 자연재해로 신음하고 있습니다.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시옵고 인간의 죄악됨으로 인해 발생되는 모든 곳에 오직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덮어주셔서 넉넉히 잘 회복되고 치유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직 참된 평안과 위로를 우리에게 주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